이번 시간은 취업 원포인트 레슨 시간입니다.
네.
자, 우리 취준생 여러분들 참 고민도 많으시고 어디다 물어볼까 그렇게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기 위해서 저희들이 아, 취업 원포인트 레슨을 통해서 이 기업에 대해서 궁금한 거, 그리고 또 자기소개서는 또 어떻게 써야 될지, 또 내가 궁금한 건 무엇인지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네, 혼자 고민하기보다는 고민을 나누다 보면 어느새 또 해결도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그렇죠.
네, 도와주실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취업보기 카페 이희정 멘토 그리고 이지연 캐스터와 함께하겠습니다. 두 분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자, 취업 포인트, 취업 원포인트 레슨에서는요, 다음 취업 뽀개기 카페창을 열어놓고, 어, 취준생 여러분들의 다양한 고민들을 받고 있습니다.
네, 어, 카페 들어오셔서 왼쪽을 보세요. 그럼 취업 큐 앤 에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이곳에 궁금한 점, 고민거리 올려주시면요. 우리 고민 해결사분 읽어보시고요. 그에 맞는 해결 방안, 정보 확실하게 제시해 주실 겁니다.
네.
생각만 하지 마시고요. 고민사항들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또 이번 한 주 동안은 어떤 고민들 털어놔 주셨을지 궁금해지죠?
음. 그렇습니다.
네, 들어보죠. 소개해 주세요.
말씀해 주시죠.
네, 백오십이만 취업 준비생들의 공간이죠. 다음에 취업 뽀개기와 함께합니다. 취업 원포인트 레슨 또 한 주간 많은 고민들이 올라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첫 번째로 골라본 고민은요, 바로 신입사원 나이와 관련된 그런 내용입니다. 어, 늘 이런 질문이 꼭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 어, 내용을 좀 살펴보면요. 이분은 팔십팔 년생 스물일곱 살 남자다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지방대학교 다니고 계시고요. 지금은 이 사 학년 이 학기 복학을 해야 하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회계학과로 전과를 해서 사실 마지막 학기임에도 불구하고 여유가 없으신가 봐요. 이 학교도 오 일 다 나가야 되고 십팔 학점을 채워야 하는 이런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분이 궁금한 게 아직까지 취업 준비가 많이 안 돼 있고 또 공부도 늦게 시작해서인지 더 좀 하고 싶은데 나이 때문에 걱정이다 이렇게 써주셨어요. 자격증도 세 개나 갖고 계신데요. 전산회계 일 급과 전산세무 이 급 그리고 모스 마스터까지 이렇게 세 가지 갖고 계시고요. 근데 또 바-, 토익 공부를 하고 계신데 시월 정도까지 해보면 한 칠백오십 점 예상하고 계세요. 근데 인턴이나 해외 경험이 없고 또 아르바이트를 하셨는데 주말 동안 회사에서 모니터링하는 간단한 사무 업무를 삼 년 동안 하셨다고 해요. 그리고 학점은 삼 점 오 점 이렇게 써주셨는데 또 휴학을 하게 될 상황 혹은 이, 이, 이후에 졸업하면 스물아홉 살 이월 달에 하게 되는 겁니다.
오.
고민이 되네요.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대기업을 목표하시는 건 아니고요. 중소기업 이렇게 어, 선택을 하신 것 같아요.
음. 네, 이번 고민도 요약을 해보면 신입사원의 나이 문제네요.
네.
정말 단골 고민이죠. 네, 나이 문제.
그렇습니다.
뭐 구직자분들뿐만 아니라 기업 입장에서도 그렇고 나이 문제는 상당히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음.
나이에 걸릴까 봐 이런 문제들 상당히 많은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방대에 다니시고요.
네. 음.
스물일곱 살 사 학년 이 학기 복학 예정이신데 사 학년 이 학기 치고는 좀 여유가 없으신 건 맞는 것 같아요. 주, 주 오 일 다 나가시고요.
그래요. 네.
전과를 또 하셔서 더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덜 준비가 돼 있는 것 같아서 취업 준비를 더 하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스물아홉 살까지 가지 않을까, 이게 고민이신 거예요.
음.
그죠?
나이 그렇게 많이 신경 안 쓰셔도 되는데 계속 나이 얘기가 이제 많이 나오시는데, 예.
음. 그건 저희 입장에선 그런 거고 이분은 분명히 고민이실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그 대기업을 노리는 게 아니에요, 일단 이분은.
그래요.
중소기업을 생각하고 있다는 게 이제 어, 이번 질문의 핵심 포인트예요.
음.
인턴인 해외 경험은 없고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이분 자격증이 있어요.
자격증이 많으세요.
예, 전산회계 일 급, 또 전산세무 이 급, 또 이 모스 자격증까지 아르바이트로 또 아, 회사 모니터링까지 자격 하셨습니다.
음. 그래요. 삼 년 동안이나. 네.
어떻게 보면 또 이 스물일곱 살이 많은 걸 하신 거예요. 예, 이 정도면 제가 볼 때는 좀 훌륭한 것 같은데 멘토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그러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굉장히 훌륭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나이, 그리고 어학성적, 인턴 해외 경험, 이것이 없어서 부족합니다라고 얘기하시는데요. 저희가 계속 감탄하게끔 자기소개서도, 아, 그 자격증도 세 개나 있으시고요. 또 아르바이트를 삼 년간 해주셨어요.
음, 네,
그런 부분이 굉장히 강점이 될 수 있는데 너무 본인을 겸손하게 생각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특히 이분은 이제까지 상담과 조금 다르게 중소기업을 요청을 하셨어요. 그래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요, 상대적으로 규모가 적기 때문에 단순히 스펙이나 서류로 걸러지는 것보다는요, 개인의 역량 혹은 인성을 굉장히 잘 보고서 판단을 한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요, 전공과 관련돼서 전산회계, 세무회계 가지고 있는 거 취득하신 거 굉장히 좋은 스펙이 될 수 있고요. 또 이제 주말 아르바이트긴 하지만 삼 년 동안이나 일을 하셨어요.
음, 그렇죠.
이 부분은 아마 끈기도 또 성실함 이런
음.
그래요.
것들로 볼 수 있는데요.
예,
아무래도 신입사원이 일 년 이내에 퇴사하는 경우가 많은데, 아, 삼 년 동안 한 곳에서 일했다라고 생각하시면 회사에서도 굉장히 신뢰도가 높게, 아, 이 친구 일 잘하겠다라고 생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네.
예,
먼저 본인이 어, 가고 싶은 회사의 조건을 좀 확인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네,
네.
어, 마지막 남은 기간 동안 어, 영어에 올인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또 오 일 동안 학교를 다니시는 거 본인이 생각해도 힘드실 텐데요. 과연 회사가 그 조건을 다 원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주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가고 싶은 회사들이 원하는 조건을 미리 확인해라, 뭐 이런 말씀이신데요. 이분은 일단 중소기업을 원하시잖아요.
음,
그런 정보들 어디서 얻을 수 있나요?
네, 우선은 본인의 조건이 있을 텐데요. 채용 포털 사이트에 가서 본인이 하고 싶은 일 혹은 지역에서 어, 최소의 본인이 생각하는 부분에 이제 기준을 좀 두고 지역, 규모, 업무 이렇게 제한을 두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기업들의 채용 공고가 쭉 나오는데요.
음.
네,
어, 그 기업들이 뭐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어학 성적이라든지 이런 기준들이 있어요.
음.
네.
그런데 오히려 그런 기준이 없는 회사를 뭐 원하면서도 일 년 동안 괜히 다른 부분에 애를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음.
취업에 대한 오해가 많다는 걸 또 아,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중소기업을 선택한 이분의 소신을 좀 저희들이 존중은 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높이 삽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떤 타이틀, 아, 명함값이라고 하죠.
명함보다는 아, 본인이 좋아하는 일을 좀 선택을 했다는 걸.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이분 선택에 대해서 박수를 좀 보내고 싶습니다, 지현 씨.
네.
네, 맞아요. 그리고 토익 점수와 자격증 사실 모든 기업에서 요구하는 그런 두 가지 스펙은 아니잖아요. 원하는 분야가 있으면 그 분야를 또 한 우물만 파서 좀 집중적으로 저 경쟁력을 쌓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사실 완벽하게 준비하려면 끝도 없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준비보다는 도전을 저도 추천하고 싶고요.
네.
남은 학기 잘 마무리하시고요. 또 꼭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어, 다음 질문도 좀 살펴볼 텐데요.
네.
다음 질문은요. 정말 짧고 굵은 질문을 제가 선택해봤습니다.
네.
제목이 대외활동 경험 중요한가요? 이런 내용인데 음. 이 내용도 같아요. 대외활동 경험 없는데 중요한가요?
아, 끝이에요?
네, 정말 짧고 굵은 이런 질문인데요.
아니, 이분이 이거. 예.
사실 앞에 질문과도 연관성이
<laughs> 참.
음.
없다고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좀 골라봤는데
예.
그래요.
그동안 뭐 구구절절 뭐 스펙과 대외활동 뭐 얘기가 많은데 오늘 한번 정리를 해볼까 해서 좀 골라봤습니다.
<laughs>
대외활동과 취업 뭐 어떻게 보시는지 또 이렇게 대외활동 없어서 슬픈 지원자들을 위한 조언 한번 정리를 해주시죠.
그래요.
예.
정말 짧고 굵게 올려주셨네요.
예.
근데 확 와닿아요.
아니, 보통 이제 저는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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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게 없습니다.
네네. 스펙이 어떻고 뭐 그렇죠.
그래서 대외활동 이렇게 돼야 되는데 대외활동 경험 중요한가요? 이게 끝입니다, 그냥.
전 없는데요.
예.
근데 와닿잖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없는데 대외활동 경험을 많이들 쓰고 강조들을 하시니까 중요할지 아마 걱정이 되신 모양입니다.
네. 음. 맞아요. 예.
대외활동과 취업 많이 연관성으로 언급이 되는데요.
네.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게 꼭 있어야 된다, 없어야 된다가 아니라 어떤 활동인지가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을 저희는 많이 들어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습니다. 제 생각에도 이제 대외 활동이 있다 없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대외 활동이 이제 없다면 어떤 노력들로 이제 채워넣어야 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닐까요?
음. 음. 음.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이 부분은 취업 컨설턴트나 인사담당자들이랑도 얘기가 많이 나오는 부분인데요.
네.
아무래도 이제 스펙 외에 스토리를 많이 본다, 어, 역량을 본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공모전이나 대외활동 이런 것들을 또 강조할 수는 없는 좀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 어, 그래도 다양한 의견이 있는 대외활동이긴 하지만 바로 이 대외활동이 없어도 된다라는 건 아니고요.
네.
있으면 당연히 강점이 되고요.
음.
근데 이제 본인들이 생각하시는 대외활동이라는 게 어, 공모전 수상이나 해외 인턴, 뭐 그리고 뭐 그냥 뭐 해외 봉사활동, 뭐 인턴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시는데요. 이렇게 이제 큰 경험만이 대외 활동을 아니라는 걸 좀 아셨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의견인데요.
음.
어, 대외 활동이라는 건요, 교내 활동 외에 모든 활동을 대외 활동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제 수상 여부를 떠나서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력서 한 줄보다는 자기소개서에 내가 어떤 일을 했다, 어떤 경험을 했다 이런 것들을 좀 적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이런 대외 활동은요, 큰 대회에서 뭐 공모전에 수상하거나 인턴을 하는 것 외에 본인 스스로가 만들 수 있는데요. 뭐 내가 기획을 하고 싶다, 홍보를 하고 싶다, 뭐 영업, 엠디 이런 분야에 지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요, 또 실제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서요, 기획부터 판매까지 어, 전체적인 프로젝트를 한번 해보신다면 이것도 굉장히 특별한 스펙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누가 기회를 주지 않더라도 스스로 혹은 친구들과 함께 스터디를 어, 활용을 하면서
네.
음.
본인들이 기회를 만드셔서 대회를 활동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규모 활동이 아니더라도요, 스스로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차별화된 경험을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분명히 말씀을 해주셨어요. 대외 활동이 없어도 된다. 이건 아니지만 대외 활동이 있으면 분명히 강점이 되지만 꼭 뭐 수상 경력이라든지 큰 프로젝트 참여 이것만이 좋은 프로젝트, 뭐 대외 활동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요.
경험이 중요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예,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저도 이제 그 처음에 방송 시작할 때 뭐 경험 활동이 있냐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방송반이었습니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 뭐 방송반은 다 했어요.
오.
<laughs> 방송반 안 한 친구들이 없습니다. 그럼 제가 방송반 할 때 무엇을 했느냐?
웬만하면. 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한 주간에 우리 학생들이 가장 좋아했던 음악들을 제가 다 조사하고 들어서 이렇게 했다거나 아니면은 좋아했던 팝송의 가사를 해석해서 제가 뭐 학우들에게 들려줬다.
음악을. 음. 음.
뭐 이런 구체적인 계획을 어, 보고서를 통해서 이렇게 결과로 만들어진 걸 보여주는 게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어우, 잘하셨네요. 네.
네,
예, 그렇게 했었어요,
잘하신 거죠?
맞아요.
저는 실제로.
네, 정말 잘하셨어요.
예, 예.
단순히 방송반, 혹시 방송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다 하셨을 텐데, 그걸 이제 자기 것으로 잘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예. 음.
그래서 단순히 어떤 활동을 했다, 방송반을 했다, 이게 아니라 그 안에서 뭘 했다라는 거를 기획 단계부터 결과까지 과정을 좀 기록으로 남기셔서 면접 때 들고 가시면 좋은 음, 강점으로 플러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제
네.
네.
생각에도 이 기록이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경험의 증거를 만드는 게 어, 누구한테 보여줄 수 있는 뭔가 자료가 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새는 또 에스엔에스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성 활동의 과정을 만들어서 공유하고 또 이를 좀 자료로 남기면 그게 이슈화된다면 더욱더 좋은 스펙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음.
또 경험이 스토리가 될 수 있도록 또 본인의 관점이 객관적인 결과물이 될 때 어, 좀 큰 힘이 되고 스펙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질문도 좀 넘어가 볼 텐데요. 세 번째 고민은요. 이분은요. 중규모 이렇게 써주셨는데 어, 중소는 아니고 중간 규모를 찾고 계신가 봐요.
음.
창업 컨설팅 회사 어떤가요? 이렇게 제목이 올라와 있는데 내용을 살펴보니까 이 중규모의 창업 컨설팅 회사 어떤가요?
음.
나름대로 유명한 곳인데 이 창업 컨설팅 회사의 성격의 특성은 잘 모르겠네요 라고 올려주셨어요.
음.
근데 중소규모의 창업 컨설팅 유명한 곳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런 창업 컨설팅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특성은 잘 모르신다 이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제가 듣기에도 그냥 뭐 창업 준비를 도와주는 그런 컨설팅 회사인가 이런 생각밖에 안 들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창업 컨설팅 회사가 어떤 곳인지 성격을 물어보시는 지금 고민의 질문이었는데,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제 취업을 하려다 창업으로 돌리시려는 분인가 봐요.
어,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창업 컨설팅 회사에 관심이 생기셨거나 아니면 방금 뭐 지원을 해보시려고 준비 중이시거나 뭐 이런 분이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음, 그런 건가요? 음.
요즘 창업에 대한 열풍도 상당히 많이 불고 있잖아요.
음.
취업이 어렵다 보니까 새로운 길을 모색하려는 청년들이 많은데 교육회사인지 아니면 창업을 해주는 회사인지 이런 게 좀 궁금하신가 봐요.
그렇죠. 예. 음. 음, 어떤 거에 관심이 있는지 이분은 모르겠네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로 그 커피숍을 이제 해봤기 때문에 <laughs> 아, 프랜차이즈 회사를 많이 찾아가 봐서 이것저것 상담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네.
그 상권 분석도 해주고요. 매출 이런 것도 이제 그 뽑아서 이 정도면 되지 않고 손익분기점 어느 정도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어, 창업 컨설팅 회사가. 음.
그래서 저는 그 말만 믿고 했다가 아시죠? 예, 상권을 상권 파악을 제가 잘못해가지고 아, 이런 얘기 좀 아, 안 하고 싶은데 어쨌든 그 제가 한 곳은 유- 유동인구가 열 명이었어요, 하루에.
좀 아픔을 보셨죠? 네. 네. 창업 컨설팅. 네.
그래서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보면 됩니다. 어쨌든 저기 창업 컨설팅 그런 거 말하는 거죠? 상권 분석도 해주고. 예.
네, 맞습니다.
음.
굉장히 다양한 경험을 하셨는데요. 이제 <laughs> 네, 창업 컨설팅 관련해서는요, 유사한 질문들이 종종 올라오는데요.
예, 오늘은 제 날이네요.
아무래도 이제 창업 컨설팅에 대해서 어, 학생들이, 지원자들이 잘 모르고 지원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들은 좀 한번 정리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두 분이 말해주신 두 가지 모두 다 창업 컨설팅에 해당하는데요.
네.
창업에 대한 교육을 해주는 곳도 있고요.
어, 예, 예.
또 이제 점포 창업에 대한 컨설팅을 해주는 분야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떤 부분의 창업교육 회사인지 좀 이것들을 좀 정리를 하는 것들이 원하는 것들 정리하는 게 좀 중요하겠죠.
음.
네. 정리를 해보면 점포 창업 컨설팅인지 교육 위주인지 이걸 먼저 확인해 보는 말씀이시죠? 네.
네, 근데 일반적으로 중기업이라고 하셨고 또 유명하다라고 하셨는데요. 그렇다면 거의 점포 창업 컨설팅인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요. 음.
네.
이제 어, 재건 엠씨 분께서 그 상담 받으셨잖아요. 바로 그런 회사가 바로 이런 창업 컨설팅 회사인데요.
예, 예. 예,
음.
네, 아무래도 요즘 최근에 근데 점포 창업 컨설팅 시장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힘든 직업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어, 그렇지만 이게 일반적인 영업과 같은 형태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
네.
각자 이제 사업장마다 좀 차이는 존재하지만 개인 컨설턴트가 아무래도 개인 사업자와 같이 본인의 실적이 어, 성과급으로 형태로 지급되기 때문에 본인의 능력이 곧 실적, 실력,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음, 그래요. 하나의 영업과 성과로 이어져야 되는 게 컨설팅이기 때문에 신입사원들한테 굉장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떨까요?
예.
네, 아무래도 그렇죠. 점포 창업 컨설팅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백 퍼센트 좀 많은 부분이 성과급제이기 때문에요.
그렇죠.
본인이 모든 것을 배우는 게 이제, 어, 배움보다는 이제 경쟁 이런 것들이 좀 있어서 본인 스스로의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요즘에 개인제로 진행이 되는 건 아니고 팀제로 운영되기 때문에 팀원이나 팀장을 잘 만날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본인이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개척해내서 인정받는 거 이런 것들이 조, 좋으신 분, 어, 도전 정신이 강하신 분은요, 이 분야에 굉장히 잘 맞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성공하실 가능성도 있고요.
음.
근데 만약에 영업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이제 창업 컨설팅 업무를 배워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 프랜차이즈 업체에 슈퍼바이저로 취업을 하신다면 오히려 프랜차이즈 창업과 관련된 것들을 좀 차근차근 배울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그런 부분, 체계적인 배움하고 경험을 배울 수 있는, 쌓을 수 있는 곳에 입사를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본인의 성향을 좀 잘 파악해 보시는 게 우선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도 여러분의 고민들 이렇게 해서 받아보고요. 해결까지 해드렸습니다. 많이 많이 다음 주에도 올려주세요.
네, 글을 좀 많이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재밌네요. 네. 네.
저희가 해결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이희정 멘토님 그리고 이지연 캐스터 함께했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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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취업 준비생에게 힘이 되고 싶었고 그들이 든든한 사회의 일꾼이 되길 바랬습니다. 스펙보다는 진솔한 능력으로, 학벌보다는 뜨거운 열정으로, 성공 취업의 길라잡이로, 고용률 칠십 퍼센트 달성의 그날까지 우리는 취준생의 버팀목이 되고 싶었습니다. 취업, 우리가 가장 잘하는 일이니까요. 성공 취업의 길이 시작됩니다. 취업정보센터.